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그냥 통마늘이죠. 그러니까 껍질을 까지 않은 그런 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예전에 마늘을 많이 할 때는요, 어, 이렇게 헛간 같은 데 다 넣어놓죠. 그러면 아주 잘 말라가지고 우리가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가 있는 이런 마늘이 됩니다. 근데 우리 어머니들이 큰 마늘은 아깝다고 못 잡숫고 아주 짱, 짜, 조그마한 마늘만 맨날 까서 잡숫죠. 그거 까시느냐고 아주 힘드신데, 근데요, 보관하실 때는 큰 마늘이 필요가 없습니다. 큰 마늘은 연해요. 힘이 없어요. 아무락 찌질 못해요. 그래서 작은 마늘을 보관을 하시고 큰 마늘 미리 드신, 미리, 미리 어, 까, 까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게 지금 중간 사이즈인데, 어, 보관하실 때 이렇게 중간 사이즈로 보관하시는 게 좋고, 어, 시골에서 마늘을 또 그걸 가지고 또 다 그 다음에 농사를 지려면 그 마늘로 씨앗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 큰 마늘을 필요하지만은 드실 때 나중에 겨울에 드신다고 큰 마늘 보관하지 마십시오. 큰 마늘이 힘이 없어요. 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작은 마늘보다 그게 야무락 따지를 못해가지고 쉽게 썩고 쉽게 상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요 지금 지금 제가 산 건 중간 사이즈인데 여기 반접 정도 돼요. 이걸 가지고 마늘 보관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이제 가을이 되면은요, 얼리지만 않으면 돼요. 얼리면 노랗게 돼가지고 속이 아무것도 없어 노랗게 가지고 쫙 들어붙어 가지고 없거든요. 그래서 얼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그대로 통으로 보관해도 상관은 없지만은 그래도 하나도 허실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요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만 빼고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 다 뭐, 다 조각조각 안 쪼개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대만 빠질 정도로 이렇게 쪼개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대만 빼게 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쪼개서 해주시면 돼요. 뿌리 부분하고 대부분은 다 뗐어요. 그리고 이렇게 붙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칠월달 막 마늘 켰을 때, 마늘 바로 캤을 때 같으면은 이거를 좀 말려야 되지만 지금은 몇 달 지났어요. 한 두 달 넘게 지났죠? 그래서 이게 다 말라 있어요. 거의 말랐기 때문에 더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 안 말르고 풋마늘 때는 이거 좀 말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펼쳐가지고, 어, 양단에다 넣으시지 말고 음단에다 이렇게 며칠 바람을 쐬어서 말려야만 이렇게 넣으실 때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어, 옛날 마냥 이게 헛간, 어, 다를 때가 있으면 그냥 그대로 접시 갖다 이렇게 달아놓으면은요, 바람에 잘 마릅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요새는 아파트 밀실된 곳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런데 두실 때는 말리셔야 돼요. 이게 좀 말라야만 수분이 없어야 썩질 않거든요. 근데 요걸 이제 망에다 담아가지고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망이 양파망도 있고 양배추망도 있고 또 배추망도 있고 이렇게 망이 많아요. 구하려고 맘만 먹으면 많아요. 그래서 요거 여기에다가 이제 요 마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망에다가 쪼갠 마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담은 마늘은요, 통풍이 잘 되는 곳, 미실된 데 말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이어야 돼. 바람이 잘 통하는 곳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매달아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요 중간쯤 좀 요 마늘이 나오지 않을 정도에다가 구멍을 하나 이렇게 이렇게 딱 내주세요. 이렇게 내주시면 요 구멍으로 다 손 넣어서 필요할 때 매다시 이렇게 꺼내다 잡수면 되는 거예요. 편하게 이렇게 매달아 놓으시고 필요할 때 여기서 이렇게 꺼내 가지고 어, 갖다가 까서 드시면 돼요. 필요할 때 냉장 보관을 하시지 말고 어, 실내, 이 실내가 아닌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실온에 보관하셔도 괜찮습니다. 안 깐 마늘은 괜찮아요. 깐 마늘은 실온에 안 되죠. 그렇지만 까지 이 껍질을 벗기지 않았기 때문에 실온에 보관하셔도 됩니다. 이게 말라야 돼요. 이렇게 수분이 좀 덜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바짝 말리면 안 돼요. 이 또 이게 다 쪼그라들죠. 네, 이렇게 마늘 보관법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